복지는 아는 만큼, 삶은 누리는 만큼 복지하세요 티비입니다. 오늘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셨던 내용입니다. 기초생활수급자인데 주거급여도 동시에 받을 수 있을까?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가능합니다. 이천이십오 년부터는 정부의 복지정책이 더 세분화되면서 기초생활수급자와 주거급여의 동시 수급 범위가 확대되었는데요. 오늘 영상에서는 그 구체적인 방법, 지원 기준, 신청 요령까지 모두 정리해드리겠습니다. 꼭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시작하기에 앞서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며 지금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기초생활보장제도에 대해 간단히 짚고 가겠습니다. 이 제도는 생활이 어려운 국민에게 기본적인 생계, 의료, 주거, 교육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즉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주거급여는 임대료나 집수리비를 지원해주는 제도로 안정적인 주거생활을 돕기 위해 마련된 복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저는 이미 기초생활수급자인데 주거급여도 받을 수 있나요? 네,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중 어떤 급여를 받고 있느냐에 따라 세부 혜택이 다를 뿐 제도 자체가 별도로 운영되기 때문에 동시에 수급이 가능합니다. 즉, 생계급여를 받는 분이라면 주거급여도 함께 받을 수 있고 두 제도는 서로 중복이 아니라 병행 지원 형태로 운영됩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주거급여는 어떤 기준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주거급여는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팔 퍼센트 이하 가구가 대상입니다. 가구원 수에 따라 기준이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 일 인 가구는 약 백육만 원, 이 인 가구는 약 백칠십사만 원, 삼 인 가구는 약 이백이십사만 원, 사 인 가구는 약 이백칠십삼만 원 이하의 소득이면 주거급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주거급여는 전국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지역별로 기준 임대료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서울이 가장 높고 광역시, 그리고 중소도시 순으로 금액이 낮아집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서울의 일 인 가구 기준 임대료는 약 삼십오만 원, 경기도는 약 삼십만 원, 지방 중소도시는 약 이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즉, 실제로 월세를 오십만 원 내고 계신다면 기준액인 삼십오만 원까지만 지원되는 식입니다. 나는 집이 있는데 받을 수 있을까? 이 부분도 자주 물어보시죠. 네, 받을 수 있습니다. 단, 현금이 아닌 수선 유지급여라는 형태로 지원됩니다. 집이 오래되어 벽이나 지붕, 화장실을 고쳐야 하는 경우 정부에서 수선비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경우에 따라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집이 낡았지만 형편상 고치지 못했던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제도입니다. 그럼 신청은 어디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 즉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는 것입니다. 또는 복지로 누리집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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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복지로 닷 고 케이알에서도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 임대차 계약서, 통장사본, 그리고 소득 및 재산 확인 서류입니다. 심사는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리고 승인이 되면 매달 지정일에 자동 입금됩니다. 만약 이미 생계급여나 의료급여를 받고 있다면 행정기관에서 주거급여 수급 가능 여부를 자동으로 검토합니다. 따라서 별도의 신청이 없어도 자격이 되면 추가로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실제 거주지와 주민등록상 주소가 일치해야 하고 임대차 계약서 명의가 세대주 명의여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맞지 않으면 지급이 보류될 수 있습니다. 첫째, 주거급여는 가구 단위로 지급됩니다. 개인별이 아닌 세대주 기준입니다. 둘째, 소득이나 재산이 변동되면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과다 지급된 금액을 다시 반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월세 계약은 반드시 세대주 명의로 해야 합니다. 다른 가족 명의로 되어 있으면 지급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도 주거급여 동시 수급 가능하며 이천이십오 년 기준 중위소득 사십팔 퍼센트 이하 가구 대상이고 월세 가구는 지역별 기준 임대료 기준으로 지급되며 자가 가구는 수선 유지급여 형태로 지원되고 주민센터 또는 복지로 누리집에서 신청 가능하며 생계급여 수급자는 자동 검토 대상입니다.
기초생활보장제도에 대해 간단히 짚고 가겠습니다. 이 제도는 생활이 어려운 국민에게 기본적인 생계, 의료, 주거, 교육을 지원하는 제도입니다. 즉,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교육급여 이렇게 네 가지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중 주거급여는 임대료나 집수리비를 지원해주는 제도로 안정적인 주거생활을 돕기 위해 마련된 복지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물으십니다. 저는 이미 기초생활수급자인데 주거급여도 받을 수 있나요? 네, 받을 수 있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는 생계급여, 의료급여, 주거급여 중 어떤 급여를 받고 있느냐에 따라 세부 혜택이 다를 뿐 제도 자체가 별도로 운영되기 때문에 동시에 수급이 가능합니다. 즉, 생계급여를 받는 분이라면 주거급여도 함께 받을 수 있고 두 제도는 서로 중복이 아니라 병행 지원 형태로 운영됩니다. 그럼 이천이십오 년 주거급여는 어떤 기준으로 받을 수 있을까요? 이천이십오 년 기준 주거급여는 기준 중위소득의 사십팔 퍼센트 이하 가구가 대상입니다. 가구원 수에 따라 기준이 달라지는데요. 예를 들어 일 인 가구는 약 백육만 원, 이 인 가구는 약 백칠십사만 원, 삼 인 가구는 약 이백이십사만 원, 사 인 가구는 약 이백칠십삼만 원 이하의 소득이면 주거급여 신청이 가능합니다. 주거급여는 전국이 동일하지 않습니다. 지역별로 기준 임대료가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서울이 가장 높고 광역시, 그리고 중소도시 순으로 금액이 낮아집니다. 예를 들어 이천이십오 년 서울의 일 인 가구 기준 임대료는 약 삼십오만 원, 경기도는 약 삼십만 원, 지방 중소도시는 약 이십삼만 원 정도입니다. 즉, 실제로 월세를 오십만 원 내고 계신다면 기준액인 삼십오만 원까지만 지원되는 식입니다. 나는 집이 있는데 받을 수 있을까? 이 부분도 자주 물어보시죠. 네, 받을 수 있습니다. 단, 현금이 아닌 수선유지급여라는 형태로 지원됩니다. 집이 오래되어 벽이나 지붕, 화장실을 고쳐야 하는 경우 정부에서 수선비를 지원해주는 제도입니다. 경우에 따라 최대 천이백만 원까지 받을 수 있습니다. 집이 낡았지만 형편상 고치지 못했던 분들에게 큰 도움이 되는 제도입니다. 그럼 신청은 어디서 어떻게 하면 될까요? 가장 간단한 방법은 주소지 관할 주민센터, 즉 행정복지센터를 방문하는 것입니다.
또는 복지로 누리집 더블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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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닷 복지로 고 케이알에서도 온라인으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신청할 때 필요한 서류는 신분증, 임대차 계약서, 통장사본, 그리고 소득 및 재산 확인 서류입니다. 심사는 보통 이 주에서 사 주 정도 걸리고 승인이 되면 매달 지정일에 자동 입금됩니다. 만약 이미 생계급여나 의료급여를 받고 있다면 행정기관에서 주거급여 수급 가능 여부를 자동으로 검토합니다. 따라서 별도의 신청이 없어도 자격이 되면 추가로 주거급여를 받을 수 있습니다. 단, 반드시 확인하셔야 할 것이 있습니다. 실제 거주지와 주민등록상 주소가 일치해야 하고 임대차 계약서 명의가 세대주 명의여야 합니다. 이 두 가지가 맞지 않으면 지급이 보류될 수 있습니다. 첫째, 주거급여는 가구 단위로 지급됩니다. 개인별이 아닌 세대주 기준입니다. 둘째, 소득이나 재산이 변동되면 반드시 신고해야 합니다. 신고하지 않으면 과다 지급된 금액을 다시 반환해야 할 수도 있습니다. 셋째, 월세 계약은 반드시 세대주 명의로 해야 합니다. 다른 가족 명의로 되어 있으면 지급이 거절될 수 있습니다. 오늘 내용을 요약해보면 다음과 같습니다. 기초생활수급자도 주거급여 동시 수급 가능하며 이천이십오 년 기준 중위소득 사십팔 퍼센트 이하 가구 대상이고 월세 가구는 지역별 기준 임대료 기준으로 지급되며 자가 가구는 수선 유지급여 형태로 지원되고 주민센터 또는 복지로 누리집에서 신청 가능하며 생계급여 수급자는 자동 검토 대상입니다. 복지제도는 알고 있느냐 모르느냐에 따라 삶의 질이 크게 달라집니다. 특히 주거는 인간의 가장 기본적인 생활 기반이죠. 혹시 내가 받을 수 있는 혜택이 있는지 궁금하시다면 가까운 주민센터를 찾아가 상담 받아보시기 바랍니다. 이천이십오 년 정부의 복지정책은 여러분의 주거 안정을 더 든든하게 지켜드릴 것입니다. 복지는 아는 만큼, 삶은 누리는 만큼, 지금까지 복지하세요 티비였습니다.